그럼 선배님, 그 괴물 같은 선배님들에 대해서 이야기 한번 해주시죠.
음. 아, 괴물 같은 선배 진짜 많았어. 처음에 들어갔을 때 우선은 체력은 아, 두말 할 것도 없고, 처음에 십일 여단으로 먼저 갔을 때도 예, 뭐 체력적으로는 이렇게 뛰어난 사람들이 많은데 그 외적으로 내가 이제 본받고 자극이 되고 왜 준비성에 대해서 이렇게 철저한지 깨달음을 얻게 해준 사람들이 누구였냐면, 첫 번째, 저녁에 우리는 영내 이 년이었잖아.
네, 네, 네.
영내 이 년 동안 있으면 퇴근을 안 하고 항상 책상에 앉아가지고 아홉 시 넘어서 퇴근을 하는 거야.
아,
내가 물어봤지. 나 왜 퇴근 안 하십니까? 어, 공부하고 있어. 공부하더라. 어, 무슨 공부하십니까?
음,
어, 요리. 나 요리사 자격증 딸 거야. 어? 요리사 자격증이요? 왜 요리사 자격증을? 체력이 엄청 뛰어난 사람이야.
네.
내가 그 사람을 따라갈 수 있는 게 단 한 종목도 없을 거라고 느낀 사람이었으니까. 근데 그 사람이 요리사 자격증을 따겠대. 와, 이해가 안 됐지. 특전사가 요리사 자격증을 따? 자기는 식당을 차릴 거래, 전역하고 나면. 근데 왜 요리사 공부를, 아, 직접 요리를 하시려고요? 아니지, 아니지. 멍청한 자식아, 그러는 거야.
아,
주방장을 써야지. 내가 그 나이 먹도록 어, 힘들게 해가지고 요리까지 하겠냐. 나도 이제 편하게 쉬어야 될 거 아니야, 노후는. 그런 거야. 아니, 근데 왜 도대체 그러니까 요리사 공부를 하는 겁니까? 주방장이 요리를 다 해. 그런데 내가 사장이야. 근데 주방장이 갑자기 몸이 아프다고 안 나와. 그러면 그날 일 쉬어야 되는 거야. 그리고 한 가지 더. 주방장이 요리를 너무 잘해서 사람들이 너무 많이 몰려와. 그리고 주방장이 갑자기 갑질을 하기 시작해. 나 표 쓰실 거면 월급을 올려달라.
음,
너는 그러면 어떻게 해야 되겠냐, 그 상황에서는. 아, 진짜 어렵겠는데요?
음,
그래서 요리 공부를 하는 거야.
아,
내가 알면 저 사람이 무엇을 쓰는지, 무엇을 배합을 하는지, 맛을 어떻게 내는지 옆에서 알 수 있지 않겠냐?
음,
만일을 대비하는 거야. 그래서 난 지금 그걸 준비하고 있는 거야. 야, 영내 때 거기서 한 방 얻어먹었지. 이 사람 미쳤다. 그리고 우리 두 번째 담당관님을 만났지. 이 년 차에 이제 우리 두 번째 담당관님을 만났어. 정찰대에서 내려오셨어. 그리고 첫 번째 전술을 나갔다 왔어. 첫 번째 전수, 전술훈련을 나갔다 왔는데 담당관님이 딱 그러더라고. 너희들 이번에 너무 형편없이 전술을 하더라. 야, 이창준이, 은거지 점령 절차가 뭐야? 너 은거지 가면 뭐부터 해야 돼? 대답을 못했어. 와. 그리고 두 번째 전술 나갔어. 두 번째 전술 나가자마자 출발부터 일주일 동안 출발부터 마지막까지 경계 서면서 갔어. 계속 총 들고 끝까지. 어, 매복할 때 마찬가지. 경계 쓰고 있으라고.
몇 명만 조용조용히 파고, 그리고 불도 안 비춰. 불도 비추지 마. 지도정찰대 판초위 뒤집어 쓰고 모든 걸 다 알려준 거야. 그리고 나서 담당관님이 다 집합 이제 결산을 하는 거야.
네.
지금까지 내가 알려준 게 에프엠이다. 이제부터 너희들은 이렇게 해야 된다. 알겠어? 예. 이게 아는 거야. 근데 너희들이 지금까지 너무 모르고 있더라. 그래서 기본을 알려준 거야. 앞으로 절대 군생활하면서 이거 잊지 말아라.
음.
야, 너무 멋있지 않아?
네, 진짜 멋있습니다.
아. 그리고 내가 전역한다고 했을 때, 장기 안 하고 단기하고 전역한다고 했을 때, 그때 우리 담당관님이 너는 정찰대 올라가야 된다. 왜냐면 정찰대에서 일 년 동안 나를 끌어올리려고 했는데 다 대대에서 잘랐잖아.
네.
마지막에 우리 담당관님이 그걸 다 무릅쓰고 그냥 올려보내준 거야. 전역한다고 하니까 너는 내가 책임지고 너는 전역 안 시킨다 그랬어. <laughs> 너는 무조건 군생활 해야 된다고. 너는 무조건 정찰대까지 생활을 해야 된다. 어, 너는 대대에서 끝나기 아깝다. 안 한다 그랬거든 내가. 저 장기 안 합니다 했는데 정찰대 담당관님 세 분이 내려오셨어. 그리고 이제 그 설득에 못 이겨서 이제 정찰대로 올라갔지. 정찰대 올라가자마자 우리 담당관님이 엄청난 사람이야. 그러니까 성공한 사람들은 항상 공부를 하더라고.
아,
다른 사람들하고 달라.
네.
지금 나 잠 진짜 없잖아.
네.
내가 아침에 출근만 하면 버스에서 자. 오 분이든 십 분이든 그냥 무조건 자. 근데 그 담당관님은 오 분이든 십 분이든 영어책을 펴가지고 이어폰 꽂고 무조건 영어만 해. 그리고 내가 자고 있잖아.
네.
깨워. 야, 이씨, 일어나.
아,
<laughs> 말투도 이래.
아,
야, 참 좋아. 시간이 아깝지 않냐? 잠은 죽어서도 실컷 자면 되는 거야, 임마. 어? 야, 인생을 허비하지 마. 그 사람도 공통점이 뭔지 알아? 모든 체력은 올특급. 어떤 기준이든지. 그리고 사격을 딱 하는데도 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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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 네가 권총사격 첫 사격에 칠십 점 넘으면 내가 너한테 삼십만 원 줄게. 사격은 어, 선천적으로 타고난 게 아니야.
네.
네가 권총사격 첫 사격에 칠십 점 넘으면 내가 너한테 삼십만 원 줄게. 사격은 어, 선천적으로 타고난 게 아니야.
네.
첫 사격에 내가 오십 점을 못 넘었어.
어,
사 년 차에 정찰대로 올라간 거잖아.
네.
여단에서 사 년 차면 제법 고참이야.
그쵸.
하나님, 아이, 저 뭐 권총사격 어려운 거 있겠습니까? 빵빵빵 사격했는데 오십 점이 안 넘어. 와, 진짜 배꼽 잡고 웃더라고.
아, <laughs> 그럴 줄 알았다.
<laughs> 어, 이 새끼 잘난 척 하더니 이 새끼.
아,
<laughs> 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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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가 너 거만 할 때부터 알아봤어. 근데 우리 담당관님이 그때 나한테 했던 게 겸손해야 된다.
음,
그때 그걸 알려준 거야. 네가 해보지 않은 건 절대 쉽게 생각하지 마라. 와, 미친 거지.
어,
와, 네가 지금 대대에서 어느 정도 어, 깝죽대고 왔다고 잘난 척하지만 처음 해본 거를 그렇게 쉽게 하면 안 된다. 사격이 끝나고 레펠 올라갔는데 그때부터 긴장이 빡 되더라고. 아, 웃음거리가 되기 싫은데. 그게 나한테는 엄청난 자극이었어. 아, 밉보이면 안 된다. 그리고 또 밉보이는 시간이 길어지면 길어질수록 나는 웃음거리밖에 안 된다. 그러니까 항상 안 해본 거 앞에서는 내가 긴장해. 그걸 집중해. 한 번에 잘하고 싶은 욕심이 생기는 거예요. 그래서 그 인생에서 귀인이 또 그렇게 나타났지. 예, 정찰대 한해 농사가 있어. 사치 평가가 있어.
네.
사치 평가. 거기서 진짜 올라간 지 두 달 만에 레펠, 사격, 체력 다 마스터해가지고 거기서 일 등 했어. 그래서 그 담당관님 때문에 결국 두 달 만에 사치 측정을 내가 일 등 한 거야.
어,
그때부터 옥이 생겨가지고. 그리고 나서 이제 칠공칠에서 이제 연락이 왔어. 정예화를 한다고.
네.
나는 전화를 받았잖아. 우리랑 같이 생활해 볼 생각 없나? 제가 그럼 고민해보고 삼 일 안에 연락드리겠습니다 하고 전화 끊었어. 그랬더니 우리 담당관님들이랑 옆중대 담당관님들이 막 오는 거야.
네.
이미 연락을 받은 거야, 사실.
음,
가야 된다. 왜냐면 그 담당관님이 또 칠공칠 출신이거든.
아,
가야 된다. 새로운 세계다. 가서 나는 네가 좀 경험을 해야 된다. 그리고 너라면 사실 어느 정도 빛을 볼 수 있다고 우리는 생각을 한다. 그리고 담당관 입장에서 확신을 한다. 그러니까 너는 가야 된다. 근데 옆중대 담당관도 같이. 근데 진짜 후배를 위한 마음. 사실 그런 고참 만나기도 쉽지 않거든.
그쵸.
그렇게 해서 이제 칠공칠로 넘어갔지. 넘어갔는데
네.
거기서 또 이제 미친 괴물들을 또 만났지. 야, 첫 번째.